안나. 음.
안나를 선택하겠습니다.
어.
저도 안나님.
안나님 여자분.
여자는 안나 언니.
안나.
첫 번째는 저도 안나님이랑
안나를.
다들 눈치 없어서 상금 다 틀렸네요.
진짜 너무 갑자기 나와.
설마 이제 그거 하는 거 아니야? 설마 아니.
투표? 말도 안 돼.
지금부터 마피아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마피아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저의 처음부터 확실하게 계속 밀고 갔던 사람이 있었어요. 여자는 안나 언니, 남자는 진욱 오빠.
그치,
왜냐면 어, 먼저 진욱 오빠가 들어왔어요. 그리고 서 계셨고 안나 언니가 들어와서 옆에 앉았는데 둘이 눈을 이렇게 뭐 마주치면서 웃음이 살짝 났는데
지금이라도 앉으셔야 되는
아, 예, 다리가 많이 아파요. 저는 빈자리에 앉겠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어? 두 사람 뭐지 하면서 의심을 살짝 하고 있었고 그러면서 지켜보고 있는 와중에 체육 시간에 안나 언니의 눈을 보면서 자꾸 진욱 오빠가 이제 이렇게 하는 걸 보기도 했고
저는 저는 진욱 씨랑 하고 싶어요. 진욱 씨랑 하고 싶어요.
자꾸 둘이 눈 마주치고 이런 걸 봐서 저는 확신을 했어요.
저 둘이 진짜 커플인데 저렇게 했다? 그러면 진짜 나중에 진욱 씨가 안나한테 야, 너 왜 그랬냐? 이렇게 할 것 같아.
저는 저는 다 쳐다봤어요. <laughs> 이 사람 뭐 하나 저 사람 뭐 하나 진짜로. 처음에 그런 이미지가 강했기 때문에 아마 그렇게 더 보셨을 것 같아요. 네, 진짜.
저는 계속 진욱이랑 안나를 찝었고 근거로는 제가 눈빛을 계속 예의주시했는데 중간중간에 무의식으로 수신호를 주고받는 거를 계속 봤었고 봤었고
솔직히 제가 고백을 하자면은 저는 진욱 씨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저는 진욱 씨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냥. 저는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어? 와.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그냥 저렇게 좋아하는
설레. 저렇게 하는 여자들 멋있는 것 같아.
맞아.
나 저렇게 어. 못해.
저는 진욱 씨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오?
그냥. 저는 그냥 너무 <laughs> 마음에 들어서 이렇게 대시를 한 건데 그거를 마피아로 오해를 했다라는 거는 이거 역시 제가 초반에 말이 많고 아 약간
근데 안나 언니 마피아인지 몰랐거든요. 근데 진짜 연기 잘하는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연기 잘하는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둘이 커플이었으면 과연 나를 말했을까? 커플인 사람은 굳이 끄집어내서 말할 필요가 있나? 정말 사랑을 찾으러 온 사람이 열심히 하는 거를 마피아라고 이제 같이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열심히 할수록 마피아로 볼 확률도 높아진다고 나는 생각하거든. 어. 그러니까 가만히 있으면 둘 다 괜찮은데.
전 가만히 있었는데 마피아라고 지금 의심하셨는데요? 말이 앞뒤가 안 맞는데?
아, 난 지금 진짜 마피아가 얼마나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을지 생각을 하면은.
그래, 아닌 것 같기도 해.
안나 씨 절대 아니야.
안나 아니야. 연기를 저렇게 잘할 수가 없어.
음.
아니 말했잖아.
저는 진욱 씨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너무 좋아요.
아, 그렇지. 안나 아니다.
음.
근데 저도 처음 느낌대로 말하면 일단 남자분은 준혁님을 골랐는데.
어, 준혁이 나왔고.
여기 있는 사람들한테 별로 관심이 없는 듯한 눈빛을 제가 봐가지고 조용히 계속 관찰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의심을 했고요.
제일 사랑에 관심이 없는 것 같은 사람으로만 생각을 단순하게 했어요. 남자는 준혁 오빠, 준혁 오빠.
아, 오히려 관심이 없어서.
그게 마음에 드는 이성이 없어서 그런 걸 수도 있고 아니면 성향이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어쨌든 제 느낌은 그렇고, 여자는 진짜 모르겠어서 지금 얘기하는 동안에 계속 봤는데 준혁 오빠가 도와주는 사람을 봤어요. 그래서 안나 씨를 계속 도와주더라고요. 안나 씨를 계속 도와주더라고요.
아, 준혁이 안나를 도와줬다?
변호해주고 어, 안나 씨의 성향이 그럴 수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해주셔서
막 얘기하는 사람이 있고 조용한 사람이 있고.
내가 이거에 대해서 내가 이거에 대해서 나는 왜냐면은 솔직히 여자 마피아는 거의 확신을 한 이유가 있어. 여자 마피아는 거의 확신을 한 이유가 있어.
저는 준혁 오빠와 안나를 선택하겠습니다.
아, 안나.
와.
커플은 준혁일 것이냐, 진욱일 것이냐.
와, 솔직히 나.
그냥 뻔한 마피아 게임의 피해자인 것 같아요. 그냥 가장 말 많은 사람의 어, 그 사람 마피아다 생각해보니까 어, 너도 맞는 것 같아, 너도 맞는 것 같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진짜 마피아처럼 보여서 그냥 그런 흔한 게임이어서 뭐라 더 할 말이 없는 것 같아요. 다들 눈치 없어서 상금 다 틀렸네요. 다들 눈치 없어서 상금 다 틀렸네요.